자, 정복 암굴입니다. 기본적인 패턴 설명은 오른쪽이 링크를 타고 탐험 영상을 보시면 되는데, 처음에 프리미어 오류로 화면 뭉개짐이 있으니 타임라인을 통해 일 넴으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복은 이천삼백만 대도 할만은 한데요. 그래도 탐험에서 연습을, 탐험이 끝나면 오드 보상은 까지 않는 것을 권장드릴게요. 우선 일 넴인 쿠하프입니다. 변경점으로는 패턴 하나가 추가되어 대상 중심으로 퍼지는 연쇄번개 패턴이 추가됩니다. 혼자만 근접이라면 그냥 패시고, 이근접이라면 대상이 나가긴 해야 하는데 그렇게 치명적이지도 않고 키빌리스크도 앞이라 당황하지 말고 천천히 나가셔도 무방할 듯합니다. 다음은 물량 막기인데요. 차이점은 병력이 좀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토템술사의 체력이 비약적으로 많은데 일꾼과 투척군의 체력은 오히려 비약적으로 낮아 토템술사에게 먼저 폭탄을 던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세 번째 웨이브 때는 한쪽에 투척병 네 마리가 나올 수 있어 두 번째 웨이브가 끝나갈 때 중앙에서 대기하다가 세 번째 웨이브가 좀 모이면 마음껏 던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름인 두안카로 변경점은 큰 기믹이 하나가 강화되고 새로운 큰 기믹 하나가 추가됩니다. 이름이 뭐라 하면서 주의 영혼을 원래 두 마리까지 소환했는데 이제 네 마리를 소환하는데요. 탐험과는 다르게 영혼 먹은 사람은 보스를, 나머지는 쫄을 때리진 못하지만 탐험에 비해 뭔가 쫄이 굉장히 말랑해 영혼 먹은 사람이 빠르게 대처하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뭉쳐막기입니다. 그냥 묶인 대상에게 뭉치면 끝나지만 문제는 원거리에게 써버리면 근접은 딜로스가 나게 됩니다. 따라서 이 친구의 그루기바가 회색이 되면 모든 아군이 이놈에게 붙은 뒤 보스는 또 이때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믹만 실행하니 그냥 겁나 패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막넴인 누아쿰입니다. 차이점은 사이패가 피지컬에서 기믹 위주로 바뀌었는데요. 쉽게 말하면 익숙해지면 탐험보단 쉽고 그 익숙해질 때까진 탐험보단 더 어렵단 뜻이겠죠. 짤패 변경점으론 원래 똥 뿌리고 석상 위로 갈 때 이 똥이 주기적으로 나오며 똥을 깐 뒤에는 높은 확률로 전방 가르기를 시전합니다. 근접이 애매하게 붙으면 높은 피해와 출혈 중첩을 얻으니 위험하다 싶으면 끝난 뒤 붙으시는 걸 권장드릴게요. 다음은 큰 기믹 두 개가 추가됩니다. 하나는 원래 점프하던 패턴이 강화되어 보시면 한 명이 굳어버리죠. 이때 분신이 대상에게 돌진을, 이후 같은 대상에게 두 종류의 찍기를 사용합니다. 일단 두 가지 중 어떤 찍기든 분신은 맞아줘야 하고요. 분신 맞기는 연속으로 맞게 되면 즉사급 피해가 아니라 그냥 즉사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번갈아서 맞아줘야 하죠. 유의사항으론 분신에 너무 가깝게 붙으면 분신이 막는 사람을 관통할 수도 있고요. 대상자에게 너무 붙어서 맞으면 둘 다 겹쳐 맞게 됩니다. 따라서 분신이 뛴 방향에서 가장 가까운 아군이 굳은 대상과 분신 사이쯤에 들어가는 게 가장 좋겠죠. 이후 굳은 아군 빼고 판단을 해야 하는데 분신을 맞기 시작할 때 큰 원이 보인다면 아, 혼자 맞는 거구나 하시면 되고, 어? 왜 원이 안 보이지? 하면 같이 맞는 작은 찍기가 나옵니다. 큰 원은 그렇다 치고 작은 원이 문제인데요. 작은 원을 맞게 되면 삼중첩 출혈이 걸리게 돼 같이 맞은 모두가 외곽으로 가서 대충 뭉쳐 깔아야 합니다. 이때 다시 중앙 쪽으로 가지 않으면 이게 분신이 벽 쪽에 껴가지고 거리가 너무 좁혀져 맞아줄 수 없는 상황이 오기에 우리는 반드시 똥을 깔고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야 하죠. 저희는 중간 원쯤에서 자리 잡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느꼈습니다. 막넴의 기믹은 총 세 단계로 막아주고 찍기 두 번, 후에는 이걸 두 배로 해 막아주고 찍기 네 번을 보게 됩니다. 이 두 번을 하고 나서 마지막으로 추가되는 기믹은 블랙홀 패턴인데요. 막넴이 대사를 뱉기 시작하면 중앙에 구체를 하나 까는데 이 안으로 들어가면 큰 피해를 받고 기믹 실패까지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보시면 막넴은 중앙에 구를 설치하고 주시 대상이 될 유저 쪽으로 도약을 하는데요. 그리고 그 대상에게 투사체를 발사하며 그 투사체를 저 구에 맞춰야 합니다. 따라서 도약 전까지는 누가 대상이 될 줄 모르니 맵 끝과 중앙의 사이쯤에 자리를 잡고 보스가 도약을 하면 다같이 반대로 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머리 위에 징표가 찍힌 사람은 보스와 나 사이에 이 구체를 두면 돼요. 총 네 번의 투사체를 발사하며 구체 파괴 실패 시 전멸하게 됩니다. 근데 이 패턴 때 상당한 행동력이 필요하단 말이죠. 모든 음료에는 행동력 자연 회복량 증가가 달려 있으며 이는 등급이 올라도 똑같아 웬만하면 막넴 때는 값싼 낮은 등급의 음료를 마시길 적극 권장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블랙홀 기믹을 파괴하면 막아줘야 하는 패턴이 짤패로 추가로 생겨 이 발사하는 걸 두 번 맞으면 즉사하게 되죠. 사이 단계에 막아주는 패턴과 동일하게 한 명이 굳으면 다른 아군이 똑같이 번갈아 맞아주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똑같이 보스에 너무 가까이 붙게 되면 실패하니 이 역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